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금요일이고 지금은 이 파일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지금 현재 얘에 대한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얘에 대한 개별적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뭐 비체인이나 파일코인 등 일부 알트코인은 최종 매집 국면에 진입했다라는 분석이 나올 정도로 기대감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가 지금 왜 밀리고 있으며 어떤 상황인지 시장 상황과 함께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저희 포트 구성이 마무리가 되고 매일매일 당일 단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무료 참여 가능하고요. 비용 드는 거 없으니 부담 가실 필요 전혀 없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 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폴리메시 같은 경우에도 캔들 바뀌기 전이니까 이 캔들일 때 단기 십일 이평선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합니다. 여기죠, 여기. 그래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 주고 나서 밴드 상단 돌파 시 이백오십 원 이상 상승 가능합니다. 밴드 상단이면 여기죠. 여기 돌파하면 이백오십 원까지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함으로 이백오십 원의 전량 매도 걸어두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더 갑니다. 더 가는데 저희는 부지런하게 챙길 단기 수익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안에 약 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이렇게 챙겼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살펴볼 코인 보시기 전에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밀리고 있는가, 어떤 상황인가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이번에 금리가 동결이 되었죠. 그래서 다섯 번 연속으로 금리 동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금리가 인하되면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는 개선이 되기 때문에 암호화폐 시장이나 주식시장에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이번에도 금리 동결을 외치면서 거기에 매파적인 발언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이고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매파적인 발언은 금리 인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구월에 있을 금리 결정에서도 또 한 번 동결을 할 수 있다라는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시장의 하락을 주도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월 달에 있을 금리 결정에 동결을 예측하는 투자들이 절반 이상, 과반수 이상이에요. 이러니까 시장이 현재 못 가고 있는 겁니다. 기대감이 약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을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는 어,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아시죠? 미국 기업인데 여기가 이제 비트코인 매입으로 큰 돈을 벌었죠. 마이클 세일러 이 사람은 예전부터 비트코인 매입을 줄곧 외쳐왔고 실제로 매입을 많이 해서 큰 돈을 벌었죠. 회사 돈으로. 그런데 이번에 또 비트코인을 매입하기 위해 사십이억 달러 규모의 에스티알씨를 발행하는 계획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는 회사가 비트코인을 상당수 매입을 한 이후 또 매입하겠다라고 밝힌 거예요. 이렇듯 기업이나 기관들도 오히려 이번에 조정, 이 눌림 자체를 매수의 기회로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밑에서 담아야 될 코인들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적극적으로 담아야겠죠. 시즌이 안 끝났기 때문에. 왜냐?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내려가기 시작했고 그 말은 비트에서 alt 쪽으로 자금이 이동이 되기 시작했으며 역사적으로 이 구간까지 밀려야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시즌 끝나려면 한참 남았으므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또는 혹시나 손절을 해야 될 때 타이밍에 맞춰서 문자 꼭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잘 담는 거 중요합니다. 잘 파는 거 더 중요해요. 그리고 혹시라도 잘못되면 잘 정리하는 것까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어차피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 매도 문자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일부 알트코인들은 최종 매집 국면에 진입이 됐다라는 분석이 나오면서 비체인이랑 파일코인이 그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파일코인은 오히려 약세를 보이면서 밀리고 있는 그림이 나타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삼천 원 라인까지의 하단이 열려있기 때문에 지금은 일단 하단 어디까지 나온지 먼저 확인하고 나서 매수를 하자. 떨어지는 칼날은 잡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업비트는 상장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바이낸스 기준으로 보는 게 훨씬 나은데요. 자, 얘가 주봉상 보시면 지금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느냐? 역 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바닥 잡히면 얘 무조건 반등 시작해요. 그래서 눌림목 최대한 나왔을 때 저점에서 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됐을 때는 이전에 어깨 라인, 역 헤드앤숄더 패턴의 어깨 구간을 손절 잡고 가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하나로 따지면은 약 이천구백오십 원 라인이기 때문에 이천구백오십 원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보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오면 삼천 원 여기까지 안 밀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단 지금 하방은 삼천 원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고 가자. 시장 상황에 따라서 안 밀리고 바로 갈 수도 있고요. 오히려 깨트렸다가 변동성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웬만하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해야 될 때, 팔고 나가야 될 때, 또는 손절해야 될 때 타이밍 맞춰서 꼭 문자 받아보세요. 이게 제일 정확합니다. 시장 상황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안 하는 게 손해겠죠, 이건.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역헤드숄더 패턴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고점이 이렇게 사선으로 낮아지는 것까지, 그럼 이렇게 잡고서 이런 식으로 변동성을 보일 수 있다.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패턴북에 보시면 제가 이렇게 헤드앤숄더 bottoms라고 해서 역헤드숄더 패턴, 어깨, 머리, 어깨, 고점 사선으로 낮아지는 것까지 똑같죠. 그러면 타점 잡고 매수하면 breakout 라인 돌파 시 어떻게 될까요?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다. 왜냐? 앞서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나 dominance 상황 봤을 때 시즌이 지금 끝날 이유가 전혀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는 매물대 라인 상단인 삼 달러 구간, 삼 달러 하나로 따지면 약 사천이백 원, 이 구간이 일 차 목표가가 되고요. 이 차는 보시면 얘가 이 삼 달러 위로 올라탈 경우에는 오 달러 라인까지 무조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 달러, 업비트 기준으로는 고점 라인인 칠천 원, 칠천 원 플러스 알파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알파는 뭐냐면 얘가 상승이 오 달러까지 왔을 때 무조건 끝나는 것도 아니에요. 이 위로 올라타면요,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역헤드숄더 패턴을 만들고 breakout 라인을 돌파해서 안착하면 오 달러까지 가고 오 달러 라인에서 안착 추가로 하면 그 다음 상단 또 크게 열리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올라왔을 당시의 시장 상황과 dominance와 얘가 얼마나 많은 매수세를 흡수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되어야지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때 올라왔을 때 더 가져가서 수익 키웁시다, 아닙니다. 상승 끝났으니까 매도합시다. 정확하게 문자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셔서 매수 매도 문자 타이밍에 맞춰서 딱 받아보세요. 제가 항상 이 영상을 찍을 때 여러분들께 제 계좌까지 같이 보내드리죠. 그래서 어떤 코인 매수 매도 하는지까지 투명하게 다 보여드리고 계좌 수익률까지 같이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자나 댓글 통해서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어떤 걸 보고서 도대체 매수 매도를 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보고서 우리한테 문자까지 보내주느냐, 이런 질문들을 참 많이 해주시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는 그냥 저한테 맞는 차트 설정을 해놓고 이 설정에 따라서 매수 매도만 하는 거예요. 설정 방법은 피디에프로 다 정리를 해놨고요. 이 차트 설정 값이 어떻게 나오느냐, 바로 이렇게 차트에 buy sell 시그널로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거라곤 buy 떴을 때 매수하면서 매수 문자 보내고, 셀 떴을 때 매도하면서 매도 문자 보내고, 이게 답니다. 이게 지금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하다. 자, 그런데 이게 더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서도 그대로 차트에 적용이 돼서 똑같이 활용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차트를 볼게요. 주봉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상당한데 당연히 상승할 때도 매수 매도 시그널이 다 나오고요. 심지어 하락 채널에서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확한 매수 매도 시그널이 나온다. 당연히 무료 배포 중이지만 저도 이걸 만드는데 굉장한 노력과 시간이 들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께만 잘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차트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로, 그리고 댓글에 차트 달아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인 걸 빠르게 확인해서 바로 답장을 드릴 수가 있겠죠. 문자로 피디에프 파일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그거 받으시면 되고요. 지금 문자량이 많아서 순차적으로 발송하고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 시장은 여러분들께 밑에서 담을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한번 주고 있고요. 파일코인은 최종 매집 국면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정 구간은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기회 잘 살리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